네, 이제 사실 오늘 그 저희가 프로세스 마이닝 아카데미라고 해서 처음 하는 거라서 저희 제가 이제 인사말 겸 해가지고 나왔고, 어, 앞으로 이제 저희가 이 회, 삼 회 이렇게 할 건데, 예, 그때는 아마 이, 이 시간은 없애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저희 퍼즐 데이터는 소개를 이제 조금 뭐 프로세스 마이닝하고 연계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제가 이제 이 시간에 왔는데요. 어, 저희가 이제 설립은 삼 년하고 조금 더 넘었습니다. 아, 그리고 실제로 이 프로세스 마이닝이라고 하는 거를 제가 올해 이제 딱 두 번 세미나 나갔어요. 그 아이디지에서 하는 거하고, 어, 비아이 컨퍼런스라는 걸 하면서 두 번 나가고, 뭐 그전에는 별로 안 했는데, 그동안에는 거의 저희 개발만 했습니다. 그래서 프로세스 마이닝을 전혀 모르시던 시절부터 개발을 하고, 이제 어느 정도 솔루션이 준비돼서 이제, 어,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laughs> 관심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은 이 이디엠을 보내고 교육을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보내고 난 다음에 얼마나 오실까 궁금했어요. 근데, 어, 뭐, 원래 이제 요 자리 지금 딱 보시면 스무 명 정도가 딱 차는데, 에, 한 육십 명 정도 이렇게 신청을 하셨어요. 너무 많이 신청하셔가지고 오늘로 다 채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한번 하고, 어, 다음 주에 또 한번 하는 걸로 그렇게 해서 나눠서 먼저 이제 일을 참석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오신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너무 오신 데 대해서 감사드리고요. 어, 이, 저기 오늘 배워가신 부분이, 예, 여러분의 기업에 꼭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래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이제 프로세스 마이닝이라는 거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 프로세스 마이닝도 데이터 분석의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프로세스 마이닝을 전문으로 하지만 관련된 데이터 사이언스 이 부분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이고, 크게 보시면 이 프로세스 맵, 데이터 분석, 이게 프로세스 디스커버리라고 하는 게 저희가 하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일이고요. 이걸 하다 보면은 이제 현재 있는 것들에 대한 모니터링을 사실 하고 싶어집니다. 이걸 하고 그러고 나면 뭘 개선할 수 있을지 분석해보고, 어, 현재 있는 걸 모니터링하면 뭘 개선할 수 있을지 알 수 있게 되죠. 그래서 개선까지 가고자 하는 게 저희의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프로세스 사일로라고 하는 거 뭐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데이터 아이티 쪽에서는 이제 아이티에 이제 뭐 사일로 이런 것들 있고, 모든 프로세스라고 하는 거는 어쨌든 고객의 니즈에 따라서 그거에 따라서 이거를 여러 개 수행하는 부서가 다르든 사람이 다르든, 어, 지역이 다르든 이렇게 해서 쭉 흘러가는 형태죠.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비즈니스 프로세스라고 하는데, 조직하고 연결을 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복잡하게 흘러갑니다. 생산하고 주문받아서 생산하고 그리고 실제 판매하는 데 엄청나게 많은 프로세스를 겪어 돼 있죠. 근데 실제 대부분의 어떤 프로세스든 주문받았을 때 이 부서에서 처리하고 넘기죠. 넘기고 나면 또 딴 데서 하고 또 딴 데서 하고. 자, 문제가 생겼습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처리를 하십니까? 그래서 문제가 생겨서 빨리 아삽으로 좀 해결해줘 라고 하는데 마케팅 갔더니 어, 이거 우리 문제 아니에요. 넘기죠. 에이치알 갔더니 어, 여기 문제도 아니야. 아이티 가봐. 아이티 가봅니다. 어, 이거 문제 아니고 뭐 마케팅 문제인데 다시 돌아가죠. 많이 경험하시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결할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서 프로세스 마이닝이라고 하는 거는 이 모든 것들에 대한 나오는 데이터로부터 실제 프로세스 맵을 그려줄 수 있기 때문에 어디에서 병목이 생기는지, 어디에서 delay가 생기는지, 어디에서 해야 될 것을 하면 안 되는, 안 되는 것들을 하는지, 아니면 빼먹는 게 없는지, 그리고 관련되는 여러 가지 프로세스 관점에서의 어떤 데이터 분석, 이런 걸 통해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시작이 됐고, 이런 부분에 실질적인 효과가 생기고 있습니다. 물론 이 문제뿐만은 아니고 어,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 이따 하봉 상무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지만 그런 부분과 관련돼서도 어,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역할들이 사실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로세스 마이닝이 에, 여러분들이 하시고자 하는 부분에 에, 기존에 해왔던 것도 의미가 있지만 거기에 추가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저희는 이거를 삼 년 동안, 사 년 동안 개발 자체적으로 해오고 있고요. 관련해서 이제 솔루션이 출시된 그런 상태입니다. 요 이제 프로세스 마이닝과 관련해서 글로벌하게 시장에 대한 리서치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뭐 가트너도 하고 있고 뭐 다른 기관도 많이 하고 있는데, 예, 요거는 어, 이 에이치에스피아이 뭐 매니지먼트 컨설팅이라는 데서 조사를 한 내용인데요. 보시면은 어, 딱 보시면 프로세스 마이닝 언제 생겼을까요? 이천오 년에 생겼습니다. 이천오 년에 교수님이 예, 이제 하나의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면서 시작을 하신 거예요. 그때 프로세스 마이닝이라 용어도 하지 않았고 뭐라고 칭했을까요? 정답은 다음 세션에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렇게 쭉 이제 케이스 적용하는 케이스들이 이제 늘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최근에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작년만 해도 재작년에 비해서 거의 두 배 가까이 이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생 학문이고 신생 이론이고 이제 신생 아이티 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런 부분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요즘에 digital transformation의 구현 수단으로서 확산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흔히 많이 보신 그 저기 혁신의 확산 곡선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석을 하죠. 그래서 이거 보면 어, 맨 처음에 innovator, 혁신가들이 먼저 기술을 채용을 하고 그 다음에 얼리 어답터를 채용하는데 요 사이에 이제 뭐 chasm이라는 것도 있고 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확산이 되다가 이제 majority 대중화되는 시점에 가면 이제 누구나가 이제 다 쓰는 뭐 이런 데 이제 tipping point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또 지금 프로세스 마이닝은 어디쯤 와 있을까요? 제가 그림을 가지고 앞에 거 가지고 이렇게 맞춰봤습니다. 예, 제가 생각하면 이 정도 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와 계시는 여러분들은 정말로 앞서 나가시는 뭐 혁신가에 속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만큼 앞으로 가야 할 길이 훨씬 많이 있고요. 저희가 지금 개발해 놓은 솔루션의 에, 부분은 저희가 하고자 하는 거에 불과 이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as is 이제 겨우 분석하는 정도를 했고, 그 as is 분석 위에 이제 앞으로 얹어야 되는, 어, 추가적인 어떤 그 대시보드, 어플리케이션, 어떤 오토메이션, 그 다음에 에이아이 뭐 이런 것들이 예, 앞으로 더, 어, 추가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배우시는 게 예, 그런 부분의 토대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저희가 프로세스 마이닝 아카데미 첫 번째인데, 어, 뭐 다음 주 한 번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부터는 이제 좀 주제도 정하고, 그 주제에 맞게, 왜냐하면 적용할 수 있는 분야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저기 주제별로 좀 개최를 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세 번째는, 어, 알피에이와 관련돼서 얘기를 좀 할 거고요. 어, 네 번째는 디지털 마케팅, 뭐 customer journey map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저희가 뭐 실제 지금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것들이 있-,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제조, 게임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의 이제 하는 부분들까지 계속 이어서, 어, 시리즈로 해서 진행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아무쪼록, 에, 오늘 뭐, 에, 조금이나마 이제까지와 좀 다른 얘기들을 들으시면서, 어, 내부에 적용하실 수 있는 그런, 어, 기회를 만들어내실 수 있으면 있기를, 에, 바라겠습니다. 예, 제 말씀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다음 세션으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